실벗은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로봇을 만들자는 이념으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.
어르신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저랑 재미있는 시간 보내요. 우리 가볍게 손가락 먼저 풀어볼까요? 정말 잘 하시는데요.
어허, 고마워.
기다리셨던 실벗 따라 종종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이제부터 움직일 테니 제가 움직이는 길을 잘 기억해 주세요. 내비게이션이 필요가 없겠어요. 화이팅! 저와 함께 춤을 춰볼까요?
전두엽 콘텐츠, 두정엽 콘텐츠, 측두엽 콘텐츠, 실벗의 기능.